안녕 안녕 오빠 오빠 오래 기다렸지 온다 그러고 늦게 왔어 뭐좀 하느라 사실 동무형이랑 이처롱늘 <laughs> 함께 우리는 이 아니야, 시간만 되면은 시니까. 늘 함께 네. 화요 일 오늘 화요일인가? 화요일인가? 그렇지 화요일. 아예 그래. 화요일에 네 배경이 뒷배경이 좀 그렇죠. <laughs> 뭐라도 있어 요 크로마키라도 뭐 이렇게 하다 하고. 아 근데 <laughs> 형이 얘기를 했더라 나 레슨 받는다고 같이. 그때 내가 얘기나 있잖아 그러니까. <laughs> 어. 심지어 사진도 같이 찍었잖아. 난몰라서손손 난 손, 손, 손 <laughs> 나오게 찍어봐 이래 길래 뭐야? 뭐 이렇게 찍었는데갑자게 같이, <laughs> 같이 뭐 하나보다 <laughs> 뭐든지 좋은 건 같이 나눠야죠. 그러니까. 네. 저 혼자 해서 뭐 합니까? 이렇게 네. 나누고. 그 대기실에서 같이 연습하고 하면 진짜 재밌거든요. 레슨 받으러 왔습니다. 이제 호, 레슨 나고 호흡본만 성이 호흡본만 100번 100개씩 하거든요. 얘는 무슨 운동도 100번, 호흡도 100번, 레트로라이징도 100번 다 100번이야 무슨. 어쨌든 그렇게 해서 소리 확실히 달라지니까 좋더라고요. 좋습니다. 네. 동우 오빠 살 빠진 것좀 봐. 그러니까 동우 형은 참 신기한 게 내가 봐 진짜 제일 신기해. 운동도 나만큼 하는 것 같진 않아, 강도가. 아니. 근데, 복근 뭐, 항상 있고. 그렇게 하면 빠진대요. 아, 그래? 요 나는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? 넌1 0 0를 하잖아. 잠깐만, 나한테 목성 이러는데, 잠깐만. 내가, 목성, 내가 여기서 내가 다녀가지고, 목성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내가 보여줄게. 아니, 심지어. 목성! <웃음> <웃음> 아니, 근데, 심지어 오늘 한 소리 자체도 되게 좋았어. <laughs> 네. 진짜로 그거 하면 나오는 게 달라질 것 같은 느낌이 확실히 들려가지고, 그래서 나는 이 배우려는 그 의지와 학구열에 박수를 쳐주고 싶습니다. 나는 화요일이 나는 거의 레슨의 날이에요. 아, 또뭐 레슨받아요? 아까 전에 연기 레슨 갔다가 아, 갔다 뭐 지금 바로 보컬 레슨 받고, 아그 다음에 또 이제 필라테스 받으러 가야 돼. <laughs> 아니, 쌤이 갑자기 필라테스가 호흡법이 그렇게 좋아요. 원래. 아, 근데 그건 맞아요. 흡흡 네. 때문에, 그래서 막 헬스, 필라테스, 골프, 영리 네. 보컬 레슨 보컬레슨 무슨 레슨이 그냥 아주 골프 레슨 받아요? <laughs> 어, 받아야죠 <laughs> 아니, 잠깐 쉬고 있었는데 그것도 다 이제 해야죠 이제 수업은 끝났으니 거의 뭐 레슨의 향연이네요 그니까요 러 아, 그래도, 그래도 뭐 레슨 받아가지고 바뀌는 게 느껴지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지. 바뀌는 게 느껴지고 와 근데 진짜 네. 비행기 타고 막 이러고 오면은 네. <laughs> 얼굴이 좀 푸석푸석해, 이게. 세몬이라 그런지. 그냥. 그거 플러스, 사실상, 또 이제, 메이크업을 한 상태에서 콘서트 하면서 땀도 많이 흘리고, 그러니까요. 그 뭐야, 스프레이 또 뿌리고, 네. 뭐 이것저것 좀 많이 복합적으로 또 이게 오죠, 사실. 데미지가 안 쌓이면 그게 사람이 아니죠. 로봇이죠. 그치, 그치. 로봇인가? 어? 시안탁인가? 동우티 귀엽대요. 시안탁! 어? 시안탁이 나와, 같이. <laughs> 션터은 뭐야? 아니 왜 이렇게 몸이 뜨거워? 어? 열받았어. 아니 나 항상 몸이 뜨거워. <laughs> 아 그거 아니야? 레스 받으면서 신경 너무 많이 써가지고 <laughs> <집>, 초 집중하느라. <laughs> 아내 집중 아, 잘하더라. 응. 응, 소리 잘... 좋더라. 응. 예, 선생님이 성민이한테 한 말이 있어요. 도화지라고. <laughs> 도화지라 고 그런지 뭐 알려주는 대로 바로바로 바로 흡수를 하시네요. 그림 <laughs> 응, 그림 그리, 그리 그리기 너무 좋은 도화지라고. 키큰 키 도화지. <laughs> 고양이 귀엽다? 어, 그러네 여기는 고양이고 여기는 곰돌이고 어 여기 어, 어. 고양이였어 명수 오빠는 오늘 노래방에 간것 같아요? 노래방 갔어 오늘? 명수가 노래방 갔다고? 명수가 노래방 가? 지금 이 시간에? 같이 가보고 싶다 어딘지 전해볼까 갑자기? <laughs> 노래방 가서 라방 키는 거야 <laughs> 아 이원방송처럼? 어. 우리 쪽에서 한번 부르고 거기서 한번 부르고? 아니 같이 우리가 가서 그로 아, 명수인데 가서 <laughs> 너또 레슨 받는다며 어좀 미뤄야지 <laughs> 아, 그리고 또성렬리가또 축하해 줄만한 일이 있어가지고 뭐지? 연극을 또 이제 준비하고 아, 있습니다. 다 알고 계시고요. 그러니까요. 예, 네, 이 아, 많은 분들도 이제 이게 보면서 또 아시는 분들도 계실 거니까 또 연극, 아, 축하드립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연극에서 또 어떤 다른 말씀을 또 보여주실지. 정말 여태까지 에이, 너무 당군 신화의 얘기여가지고. <laughs> 내용이 좀 어려워요, <laughs> 뭔가. 어, 어떤데요? 약간 얘기를 하자면. 그러니까 우리처럼 평상시에 이렇게 막 쓰는 그런 문 언어. 언어가 아니라. 아. 하늘이시여 보이십니까? 아, 그런 느낌이구나. 네. 이리 오너라 이런 거 있습니까? 이리 오너라는 거의 뭐, 양반 아닌가? 아. <laughs> 양반 떼기. 아, 그 이리 오너라! 목소리 좋네, 혹시. <laughs> 아, 네. 야, 물렸어, 방금. <laughs> 네. 스피커에서 울리는데 축하해, 울릉니다. 축하해. 진짜 기대하고 있을게. 축하해. 아, 또. 아, 좋습니다. 네. 예 리딩 하고 또 연습할 때마다 자주자주 자주 놀러 올게요. 아 라방으로. 아 맞다. 그리고 어제 응. 형 같이 춤췄었잖아. 같이 그분이랑. 아 어, 예. 어, 네. 그분이 응. <laughs> 아니 형이 춤추고 응. 내가 이거 찍었잖아. 응, 응. 근데 그분이 트위터 어딘가 뭘 올렸대. 응. 근데 나랑 춤췄다고 올렸대. <laughs> 근데 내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. 그분이 응. 춤추고 계실 때 내가 앞에 있었잖아. 그래서 춤추면서 그분 내 얼굴을 보면서 춤을 췄단 말이야. 그래서 나로 착각을 한게 아닌가 싶은 거야. <laughs> 형이랑 춤췄는데 <laughs> 극도의 긴장한 나머지. 무슨 <laughs> 아 느낌인지 알지? 우리도 막 긴장하면 어 헷갈리고 그러잖아. 그 가사 막 어, 헷갈리고 절고하 하는데, 하는데, <웃음> <웃음> 하는데 저... <laughs> 그분은 춤추면서 형이랑 춤추는데 어? 날 쳐다보고 있었던 거야. 그래서 나랑 춤춘 걸로 <laughs> 생각을 하고 계신 거야. <laughs> 아 근데 뭔지 알것 같아. 약간 내가 말하려고 했는데 옆에서 다른 단어 듣고 그 단어로 얘기하는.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. 아, <laughs> 아, <laughs> 그거보다 아, 너무 웃겨가지고 아, 뭐. <laughs> 형이 막 그리고 또 웃긴 게 뭐. <laughs> 형이 그분이랑 사진을 찍었었다며. 어 내가 내가 찍었어. 근데 내가 그분 걸로 찍은 게 아니라 형 카메라로 찍어가지고 어, 맞아 맞아, 내 걸로 찍어 그분한테는 증거도 없다 <laughs> 어, 나한테 이랬는데? 아니, 그러니까 그걸 보내주던가 그분 아, 걸로 찍던 어. 거야, 지왜형 걸로 찍고 형이 간직을 해? <laughs> 그분이 아니, 간직을 해야지 아니, 나 너무 감동이어가지고 감동이어가지고 아, <laughs> 어... 여기 있다. 아니, 그니까 이게 그분한테 이걸 줘야 되는데 <laughs> 자기가 찍고 <laughs> 자기가 가져왔어. <laughs> 아난 내가 생각을 못했네. 아난 아. 내가 감독이어서 내가 가지고 있어야겠다 싶어가지고 찍었는데 그러네. 그분은 아. 뭐 인증할 것도 없까뭐 <laughs> <laughs> 하나 같이 춤을 췄는데 췄다라고 말할 것도 없고 <웃음> 누구세요? <웃음> 그리고 나랑 췄다 <쳤다> 생각을 하고 <laughs> 아. 아 감동이었죠. 아 그러니까 공항에서. 너무 웃겼어요. 아, 나 맞아요. 혼자 곰곰이 생각해보다가 너무 웃겨가지고, 혼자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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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간, 여러가지가 <laughs> 코믹이었네 그러니까요. 아. <laughs> 춤은 날아주고, 이름은 너로 올리고, 인증샷은 내가 찍고. <laughs> 아, 근데 맞다. 그럼 그분이 이거를 볼 수도 있으니까. <laughs> 아, 아, 예. 이거를 한번 사진을 이렇게 다시 봐줘. 아, 그럼 캡쳐라도, 캡쳐라도 하시게. 캡쳐라도? <laughs> 네, 그래, 틀어지고. 잠 어, 이거 내가 찍은, 이거 어. 내가 찍은. <laughs> 하나, 둘, 셋, 삼초만 일, 이, 삼. 됐습니다. <laughs> 아미안하네나 핸드폰이 깨져가지고 잘 작동이 안네 아, 아니 액정 좀 갈아요. <웃음> <웃음> 네. <웃음> 아 터치 갈아야지 뭐. 아 홍콩 와요. 네 음... 가고 싶습니다. 홍콩. 아니 우리는 홍콩뿐만 아니라 지금 가고 싶은 나라가 많았지. 그렇 어디든... 저는 그날 끝나고 당신이 내방 문을 두드리면서 짱뚱빨 리 나와 이렇게 했었을 때 라이브 네. 방송하면서 얘기를 했어요. 뭐라고요? 나, 나 그때 힘들다. 라이브 안 하고 있었는데. 형이 하고 있었나? 너 와인 마시고 있을 때 아아 <laughs> 내가 하고 있었어 내가 아, 내가 안 하면서 어어 아, 라방 끼고 앉아 왔는데 내문 방문 두드린 사람아 응. 근데 그때도 얘기했지만 가고 싶다 가고 싶었고 그리고 마이크를 넣고 지금도 너무 고 싶지 않고 이거라도 이거? 잡아요 이거. <laughs> 아쉬운 대로 이거라도 잡아요 <laughs> 아아예오 나와 어? 그래 너가 아까 전에 얘기했었을 때 나왔다니까 하 맞지 울리지울리네 아, 우린다니까. 아쉬움 풀렸어. 사랑. 아예예예. 예, 예. <laughs> <laughs> 아, 음. 아 멋있습니다. 이제 너무 어제는 뭐. 명수가 준 와인 맛있어. 예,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명수야 고마워. <laughs> 네, 송유리가 요즘 와인 선물을 많이 받아가지고. 아니 명수랑 그때 명수가 선물해줘가지고 <laughs> 그때 명수랑 같이 마셨어요. 예, 스태프분들하고 마어 오지, 오지 마신 분 뭐예요? 오지 안 마셨어. 아오지래어그제 엊그제가 명수가 사준 아이. 아 그거 다섯분 더? 아니지 그거는 내가 가져온 것도 있고 아 노래 맞아. 한 소절 응? 음? 당신이요 노래 <laughs> 저, 시작했다 아, 노래 끝났다, 아, 끝났다. 뿅 <laughs> 나로 또 화음으로 음. 이종청 삼차아 아, 이제 저는 이제 또 다음 어디, 레슨이 있어가지고 또 이동을 해야 돼요 어디로 가요? 저는, 와요? 저는 네. 일단 집으로 가야죠 옷을 또 이렇게 아, 입고 갈수는 없으니까 운동복 챙겨서 아, 아 운동 운동 레슨 네. 그래요 저는 아, 어머니 음. 여기 근처에 계셔가지고 네. 저도 어머니 뵈로 갑니다 네. 어머니께 안무 좀잘 전해드리고 예 네. 괜찮죠 네 괜찮습니다 뭐 당신, 그때 말좀 속도 렇고 당신 네 컨디션 다 좋습니다 저는. 아, 네 컨디션 여러분 예. 다음에 또 봐요 인사 드릴게요 또 짧게 짧게 자주 자주 올게요. 가끔씩 오래 보자. 가끔씩 오래 보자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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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! <웃음> 안녕! 에이 하. 사랑해. 흩날리는 바람을, 예. Yeah. 못 보내진 <laughs> 고백을, 예. 하얀 눈.